그리고 시간과 장소와 마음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좀 봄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 환절기가 되었는데요. 감기 걸린 성도님들이 더러 많이 계시더라고요. 감기도 조심하시고 또 환절기 가운데도 더 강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2장 24절에서 17절을 본문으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내용으로 살펴보기 전에 본문의 앞에 있는 내용들의 배경들을 조금 먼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12장은 저희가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고 이제 부활주일 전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십자가의 죽음을 앞둔 마지막 주간, 즉 고난주간의 이야기를 요한복음 12장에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마리아에게 기름 부음을 받으신 이후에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이 오늘 12장 본문의 제일 앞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1절부터 15절에 그 이야기가 나오죠. 많은 무리가 환호합니다. 그런데 이는 그 환호의 분위기와 다르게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가까워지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절에서 22절에 보면 이제 헬라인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헬라인들, 이방인들이죠. 그들이 등장해서 이는 예수님의 사역이 이제 대화를 통해 원래는 유대인들을 위한 사역이었는데 이방인들에게도 사역이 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예수님은 이제 자신이 곧 죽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죽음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열매 맺는 생명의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즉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앞두고 인간적인 고뇌 또 하나님의 뜻 사이에서 갈등을 느끼셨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다라는 믿음의 결단을 표현하시죠. 이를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제자들, 즉 우리에게 자기 부인의 삶, 또 희생적인 신앙, 순종의 영성을 가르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와 같은 선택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서 그 선택의 결과가 무엇인지 이제 말씀을 통해 좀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많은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첫 번째, 내가 죽어야 합니다. 두 번째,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럼 깊이 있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죠. 24절 말씀에 보면 한 알의 밀이 썩어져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던 말씀일 겁니다. 예수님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생명은 결국 희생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고난주간 클라이막스는 죽음이겠죠. 그 죽음을 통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희생하셨습니다. 이것이 근데 단순한 희생이 아니라는 거죠. 많은 생명을 살리는 구원의 씨앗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자기의 희생을 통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생명을 낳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또 위집사님께서 대표 기도를 해주셨는데 제가 요즘에 대심방을 진행을 하면서 거의 이제 한 65% 속회 심방을 완료한 것 같습니다. 우리 충성교구 안에 신임 속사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심방을 준비하는 마음가짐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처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이 긴장도 하시고 또 속회원들과 연락하면서 긴밀하게 이것저것 신경들을 많이 쓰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 대심방을 하면서 제가 누리는 은혜가 참 큽니다. 얼마나 심방을 잘 준비하시는지 전혀 신임 속자님 같다라는 티도 나지 않고 또 모든 속회가 참 은혜 가운데 많은 성도들, 저는 이번에 참 감사한 게 평소에 대심방 받지 않았던 성도님들이 심방에 참여하시는 인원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우리 속자님들이 알뜰살뜰하게 잘 살펴주시고 또 찾아가서 만나기도 하고 권면하고, 그래서 이번에 참 오랜만에 안양교회에 와서 대심방 안 받았던 분들이 대심방도 많이 받으시고, 저는 그것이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죽어 열매를 맺는 아주 귀한 사명, 사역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단순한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생명을 살리기 위한 씨앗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자기 희생을 통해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25절에 보니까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가 영생을 얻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면서 생명을 잃게 되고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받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온 헬라인 몇 사람이 예수님 뵙기를 원해서 빌립을 찾아갔습니다.
빌립은 이 사실을 안드레와 함께 가서 예수님에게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은 인자가 영광을 받아야 할 때가 왔다고 말씀하시면서 한 알의 밀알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삶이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완성이 되었죠. 밀의 죽음은 끝이 아니었죠. 이 죽음을 통해 새로운 시작이 열렸습니다. 즉, 나의 고집과 아집이 죽을 때 내 안에 성령이 일하시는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많이 거두려면 예수님처럼 한 알의 밀이 되어서 우리가 먼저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제자는 자기 중심적인 삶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야 합니다. 영원한 생명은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께 헌신하는 삶을 통해 주어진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연하여서 두 번째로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섬기려면 그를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있는 곳에 그 제자도 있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를 어떻게 여기신다고요? 귀히 여기시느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한 알의 밀이 되어 죽으려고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세상에서 가장 누추하고 더럽고 냄새나는 베들레헴의 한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가장 낮고 천한 이들의 벗이 되기 위해 낮은 곳으로 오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섬긴다라는 것은 예수님처럼 낮고 천한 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 병든 자의 이웃이 되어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한 우리는 예수님처럼 이웃을 돌보고 또 그들을 내 몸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나의 가진 것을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의 삶을 살 때 우리의 삶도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단순히 믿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를 그분의 방식에 맞추는 것입니다. 고난과 섬김의 길을 예수님과 함께 걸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발걸음을 귀히 보시고 또 여러분의 삶을 존귀하게 여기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낮은 곳에서 지금 하시는 것처럼 겸손하게 이웃과 가족과 직장 동료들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섬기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해 순종의 모습을 또한 보여주시죠. 그래서 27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내 마음이 괴롭다라고 고백하시면서 이제 십자가 앞에서의 고뇌를 표현하십니다. 그런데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이때에 왔다라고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한 희생적 사랑을 표현하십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시죠. 고통 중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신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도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고난의 상황에서 깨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또 순종의 모범 되신 주님의 뜻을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알의 밀이 떨어져 땅에 떨어지면 열매를 맺습니다. 주님의 죽음이 헛되인 죽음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도 마땅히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24절의 말씀을 읽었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한국 선교 초기의 선교사들도 역시 하나님의 뜻을 위해 희생을 감수했죠. 맥켄지 선교사는 1894년 소래 땅을 밟았습니다. 소래 땅은 인천 땅이잖아요. 외국인이 살기 힘들다라고 하는 동료 선교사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전도하려면 그들과 같이 살아야 한다라는 말을 하면서 소래에 집을 마련합니다. 그런 그를 소래의 교인들과 불신자들은 자기들의 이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맥켄지 선교사가 캐나다 사람이었는데요. 이 희생이 캐나다인들의 마음에 들어가서 한국 선교를 향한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불씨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 결과 1898년 캐나다 장로교회 개척 선교단이 도착을 했고 이후 캐나다 장로교회의 함경도 선도가 또 시작이 되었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 맥켄지 선교사의 삶이 한 알의 밀이 되어서 열매 맺는, 향기로운 열매를 맺는 귀한 사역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느 곳에 있습니까? 우리도 한 알의 밀이 되어야 합니다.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우리가 만나고 있는 수많은 관계 안에서 한 알의 밀이 되어야 합니다. 그 밀이 되어서 심겨지고 으깨지고 그 안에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뜻을 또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삶이 향기로울 때 하나님은 그 향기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그러한 은혜가, 그 향기가 퍼져가는 우리 충성교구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알의 밀이 되어 선교의 열매가 맺혀지기를 위해 기도합시다. 교회와 속회를 위해서, 또 담임 목사님의 영혼의 강건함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대신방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12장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생명의 열매를 맺으실 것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희생적인 신앙, 섬김과 순종의 삶을 잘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알의 밀이 죽어서 열매를 맺듯이 예수님의 희생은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구원의 길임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를 부인하고 그 길을 따를 때 영생을 얻는다라는 진리를 선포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양교회가 구원의 방주되게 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문 영혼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교회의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말씀 사역, 기도 사역 이어가실 때에 영혼 육의 강건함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신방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한 영혼 한 영혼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품고 기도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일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와 같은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